햇님이 달님이 함께 춤출래. 너와 나의 사랑 이야기.
나리 한국에서 제일 맛있는 요리 1등 뭐예요?
다 1등.
아니, 하나씩 골라봐. 1등. 그럼 5등, 5등. 5등.
5등 1등 김치찌개.
진짜?
2등 삼겹살.
2등 삼겹살?
3등
뼈해장국. 3등.
4등 순대국.
순대볶음이 바뀌었어?
순대국, 순대국.
아, 순대국? 응. 5등.
순대볶음.
응? 부대찌개가 빠졌네?
응, 부대찌개.
시어머니 밥이 빠졌네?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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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어머니 밥은 1등? <laughs> 안녕하세요, 나리나리씨. 오늘 뭐 하시죠, 집에서?
응?
뭐 하고 계세요?
몰라.
<laughs> 뭐 할 거예요?
산, 등산해요.
네, 또.
순대국 먹어요.
네, 아침부터 순댓국 먹고 싶죠?
맞아요.
또
응.
있잖아요.
아, 아이스크림 먹어요.
그렇죠. 우리 남쿠폰 아이스크림 먹어야겠죠?
응.
맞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나리 이거 보여드려야지. 저희 앨범이 나왔어요. 네. betnam의 나리 고향에도 이거지.
응.
고향에도. 네, vietnam 고향에도 이게 있는데 저희가 또 하나 뽑았습니다. 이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자, 나 들고 있어요. 네. <laughs> 짠, 저희 약간 각도가 이상한데? 어? 네, 시부모님하고 네, 저희 처가 네, 같이 사진 찍은 거 네, 이렇게 올렸습니다. 아, 빨리 이때로 돌아가야지 살 안 되겠습니다. 너무 창피하고 지금. 네, 그래서 오늘은 할 일 없이 동네 한 바퀴 돌면서 나리씨하고 순댓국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산 한번 타고 오겠습니다. 뿅.
이따 봐요.
네. <laughs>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나리씨?
더워.
더워요? <laughs> 저는 반팔 입고 왔죠. 그럴 줄 알고. 어제 비가 와서 좀 우와.
응?
오.
아니 이러다가 오후에 비 온다는 거야?
먹고 싶어.
오늘 또 저녁에 비 온다는데?
먹고 싶어? 몰라요.
비 오면 안 돼. 우리 데이트 해야죠? 나리야, 내일 그 부평 vietnam 식당 있다며, 바깥에, 역 바깥에 한번 알아보자.
뭐.
vietnam 식당 반미 먹어야죠. 와, 해산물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사야 돼.
어? 아, 우리 나리가 좋아하는 갈치. 나리가 갈치 킬러죠?
아니.
나리가 갈치 엄청 잘 먹습니다. 이거 그때 지하상가에서 샀나? 부평에서 샀나, 나리야?
응?
부평에서 샀나, 이거? 이거?
응.
그치. 이뻐. 빠빠.
이거 시원해.
어. 사장님 있어? 어? 안 계신가 본데?
없어.
어? 아, 있다, 있다. 사장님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시원하다. 좋아요. 다들 아시죠? 네, 여기입니다. <laughs> 오늘은 저희 순대볶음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우리 나리가 오늘 순대볶음 도전합니다.
깻잎 백.
깻잎을 못 먹어서 깻잎은 제가 다 먹을 거예요. 어? 저희 순대볶음 소짜리 하나 주세요. 네.
곱창볶음 작은 거 하나?
네. 네.
깻잎, 깻잎.
아니야, 깻잎은 안 먹으면 돼. 안 먹으면 돼. 많이 안 들어가. 날 눈 밑에 이거, 아유, 왜 자다가 혼자 이거 이렇게 했어? <laughs> 조심해야지. 아침부터 순댓국 먹고 싶었어?
순대볶음.
순대볶음 먹고 싶었어? 먹어보면 깜짝 놀라. 안 매워. 야채가 이게 뭐야? 너무 맛있다. <laughs>
볶음에 깻잎 이어주시나?
아니요, 괜찮아요. 그냥 안 먹으면 되니까. 제가 먹으면 돼요. 여기는 순대볶음이 또 진짜 맛있거든요. 야채도 듬뿍 나오고 맛있겠습니다. 여기 기본찬 나왔고요.
Hàn Quốc, đường Hàn Quốc một ký 2.000 mấy rồi.
우리 부참씨는 어머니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Ừ, nó diễn nhừ hả? Đường Hàn Quốc diễn nhừ.
네, 지금 먹어도 돼요? 네. 네, 드디어. 네, 이게 순대볶음이거든요. 야채가 정말 많고 건더기도 진짜 많아요. 이게 소짜리인데 나리씨는 깻잎을 못 먹습니다. 그래서 깻잎만 제거하고 줄게요.
딴딴딴.
밥 먹고 싶어.
밥? 이거 나중에 볶음밥 먹을 거야? 아니면 그냥 먹을 거야?
하나만.
하나만?
이따 볶음도 먹고.
볶음도 먹고?
지금 조금
지금 좀 먹고 싶어? 그러면 그냥 밥 먹자.
아니, 이따도 돼, 이따.
볶음밥 안 먹어도 돼.
아니, 이따 볶음밥.
어? 볶음밥? 그럼 참아, 이것만 먹어.
그럼 좋아.
볶음밥 엄청 맛있지.
아니.
어, 맞아. 마늘. <laughs> 마늘 좀 넣네.
응.
사장님, 저희 마늘 좀 더 주세요. 잘했지? <laughs> 어때요? 먹어보세요. 맛있나요?
응.
<laughs> 건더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괜찮아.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다.
짠.
<laughs> 맛있습니까?
이렇게.
<laughs> 아유, 괜찮아. 빨리 주스면 돼.
Làm.
<laughs> 괜찮아요. 맛있게 먹으면 돼요.
나는 여보, 한국 음식 입에 잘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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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가 제일 맛있어요?
하지만 깻잎만.
아, 깻잎만 못 먹겠어요?
응. 다
선크림이니까 너무 세면 안 나오니까 이제 줄이는 거지.
입에 진짜 맞아요.
단계별로 줄이는 거야.
나리 원래 한국 사람이잖아. 나는 베트남 음식이 잘 맞아요.
실험해보라고 그러지.
우리 뭐야?
우리 뭐야? 운명이야. <laughs> 나리 한국에서 제일 맛있는 요리 1등 뭐예요?
관림성이 또 그게 또 줄여주면은
파이.
아니, 하나씩 골라봐. 1등. 그리고 5등, 5등. 5등.
5등, 1등 김치찌개, 2등 삼겹살, 3등 해장국, 4등 순대국, 순대국, 순대국,
진짜? 2등 삼겹살? 뼈해장국. 아, 3등. 순대볶음이 바뀌었어? 아, 순댓국? 응. 5등.
PIP 그런 거 뭐 장난치면은 안 된다.
순대볶음,
응?
다 깨져.
부대찌개가 빠졌네?
돈도 안 생긴다고 설명해주니까.
응, 부대찌개.
시어머니 밥이 빠졌네?
인등.
<laughs> 1등.
인등.
시어머니 밥은 1등? <laughs>
아유, 당연하지.
볶음밥.
뭐, 본인은 제주시인데.
좀 더 맛있지? <laughs> 이제 나리가 볶음도 먹을 수 있네.
근데 순대국 더 좋아.
국이 더 좋지. <laughs> 맞다.
나는 근데 기본급 저기
깻잎 안 넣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거는 원래 있던 거.
아, 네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아니,
와, 이거 먹기 위해서 우리가, 응?
100원이면 음악도 뭐 해라 뭐.
건더기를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감자탕도 볶음밥을 먹기 위해서 거쳐가는 단계라고 하죠.
무슨 개입?
응, 깻잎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응? 응, 깻잎 없어. 어. <laughs> 자, 맛있게 드시와요.
아니, 여기 그냥 여기 나온 거.
아, 그래도 돼. 나리가 먹을 줄 알아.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뻘건 내려줘서 우리
나리 이거 꺼도 돼요.
응?
44
응, 꺼도 돼.
이다.
돈 존나 아니 더
응.
있다.
들었을걸?
이따가?
우리보다?
<laughs>
이거는
vietnam도 이렇게 먹어, 나리야? 어떤 거 먹을 때?
왜 뭐?
어떤 요리 먹을 때?
응? 여기 먹어?
어,
계란도
아, 계란? 계란 요리?
그냥 밥.
그냥 밥이랑 계란이랑 이렇게?
에이, 싫으면 말.
계란이랑
밥.
볶음.
한국은 첫 번째 요리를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넣잖아.
그렇지.
vietnam 그런 거 있어?
아, 오늘
그러니까 한국은 메인 요리를 먹고 남은 걸로 밥을 볶아 그런 건 없구나.
아니, 없어. 응.
한국은 이거를 디저트라 그래.
영업부는 뭐 걔들도 다 어디 또 얘기했나 보지?
디저트. 디저트. <laughs> 밥을 안 먹으면 아, 뭔가 허전하다. 밥 안 먹은 것 같은데 이래. <laughs> 음, 긁어 먹는 거 맛있지?
음.
20% 더 올려서 120% 됐다고 <laughs> 해가지고 20, 자기 때문에 20% 올라간 거라고 씨.
누룽지의 참맛을 알고 있어요. 나리가 한국 음식 잘 먹어서 너무 좋아. 다행이야. 음식을 잘 못 먹으면 살기 힘들어. 근데 나리가 요리도 잘하고 음식도 잘 먹어서 남편 살쪘어. <laughs>
나 지금부터 요리 안 해.
왜?
나 몰라. 나
다이어트 해야지.
아,
들어가서. 아, 나는 우리
먹어야지. <laughs>
저녁 먹어?
승욱이하고 대표가 본 거야.
어? 많이 쪘다.
횟수 안 나, 다이어트.
우리 내가 그때 막 정신없어 우리는 원료를 거기에 사이트 막
감사합니다.
잘했어.
다
이게 예의야, 예의. 나리가 예의가 좋아.
제조실 가마도 측정해가지고
이렇게 예의 있는 사람들을 한국 사람들은 더 잘해줘.
제품을 만들어 와야 돼. 갖고 와.
어, 있어?
그때 가마도 없어가지고 설치를 안 해서
진짜.
친절해?
몇십 명이니까
나리가 착하니까 또 더 잘해주는 거야.
뭐라고 뭐 차 빌려서 뭐 그랬더니 그래?
진짜 재밌어.
다행이다.
선생님 너무 친절하다.
그냥 아우
진짜?
친절해요.
미친 거야 그냥 그만두라고. 지금 몇십 년
좋은 선생님 만났어.
그 사람 이름이 뭐더라? 아씨.
재밌어.
뭐
선생님 재밌어?
김문식이.
웃겨?
그래 문식이
<laughs>
그럼 내가 봤을 때 있었던 사람 있었어.
없어.
아니지. 또 새로 들어왔어? 다시 왔어?
나쁜 학생은 없지?
없어.
김문식이 있었어. 아, 내가 김문식한테 내가 얘기했는데 와가지고 또 얼마 있다 나갔지.
없어. 응.
구독자님들이 나쁜 학생 만나면 어떡하지?
근데 그 사람이
걱정 많이 했어.
택배했던 사람이야.
그 사람하고
다시 왔다고?
공감 내가 봤을 때 있었다니까?
아 그러면 아
응?
어, 나하고 내가 들어갔던
잘리고
해보자.
거지, 있던 거지.
아,
이제 가서 아이스크림 먹어야죠?
몇 년도 그건 내가 13년도 그만둔
맞죠?
내가 그 이후였지. 그 전에 내가 형이 없었을 거 아니야, 거기.
그래.
내가 12년도는 아닌데.
좋아.
12년도인가?
내가 13년도 그만뒀다고 여기 이전하고.
응? 응.
내가 하여튼 내가 12년도인가 14년도 여기 온 거 같은데?
너 여기 이전할 때는 안 왔어. 세기 정보 있을 때 여기 300가마 김영사 돈 닦아서
응.
맛있다.
받았어.
하여튼 내가
저희는 이렇게 싹싹
너 나가고?
그럼 내가 나하고 걔가 들어온 거야, 지성훈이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응.
굿잠씨 <laughs> 잠시 미모 정비.
내가 나하고.
저기 김문도 있던 거지. 세기 정보에서.
굿잠씨, 오늘은 순댓국 말고 순대볶음 먹었어요.
그건 내가 그건 그 사람 얘기고, 기사 왔을 때 형이
어땠어요?
좋아요.
있다가 내가 다시 들어오고, 그 다음에 걔들이
좋았어요? 그리고요?
응.
들어오고,
지금은 뭐 해요?
또 걔도 계속 나가서 또 들어오고 그러잖아.
아이스크림?
그리고 그랬다가 김태훈이가 들어오고,
산 먼저 가야지.
네, 먼저 배스킨라빈스 가서 더블
그때 태훈이가 나 쓰고 여기까지 온 거지.
더블 이름 기억 안 나. 그거 먹으러 가요.
김승현이가 이제 중간에 들어오고.
네, 가시죠. 잘 먹었습니다. 더블 주니어 들고 산으로 가자요. 나리씨 이리 와요. 어디가? <laughs> 항상 자신 있게 가는데 잘못된 길로 가요, 나리씨.
미소 짓고 달이 눈 깜빡일 때
<laughs> 뿅. <laughs>
사랑이 시작돼.
응. 사진?
언젠가.